아이, 왜 반말해?
삼 년 사 개월 만에 코로나십구 종식을.
네, 안녕하세요. 축구선수 손흥민입니다. 어, 그동안 어, 함께하지 못했던 소중한 것들과 풍성하고 어, 넉넉한 마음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즐겁고 여유로운 편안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개그우먼 장도연입니다. 저희가 사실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다 뭐다 해서 다 이렇게 만날 기회가 없었는데 그래도 다복하게 맛있는 것도 드시고 도란도란 얘기도 나누시고 잘 보내실 거라고 믿습니다. 네, 두 번 보셨다면 세 번 보시고 안 보셨다면 또 한 번 보시고 잘 얘기 나누면서 네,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
둘, 셋, 방탄! 안녕하세요, 방탄소년단입니다. 배우알고 방송반 디에프디에스의 제이십구 회 방송제 이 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! 너무 열심히 준비했을 텐데 어, 너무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고 파이팅! 방탄소년단 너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 안녕. 감사합니다.
한마음 송년회에서 봐요. 꼭 봐요.
한마음 송년회 가자!
가자! 기대하고 있어요.
우리 한마음 송년회에서 만나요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
한마음 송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